저희는 선과장이 따로 없고 그 집 1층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선과를 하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무게를 재는 저울이거든요. 가끔씩 이제 무게가 덜 들어간다 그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박스 무게 포함하죠. 근데 저희는 저울을 킨 상태에서 켜졌죠. 이게 보시면 알지만 0.000까지 이제 킬로그램이 나와요. 그래서 올리면 박스 무게가 1kg예요. 근데 이게 킬로당 보통 4,000원씩 하기 때문에 박스 무게를 빼면 돈이 굉장히 커지거든요. 그래서 귤 같은 거나 월 주문해서 이렇게 드실 때 박스 무게 포함인지 불포함인지 꼭 보세요. 저희는 실과실만 들어가서 박스 무게는 안 합니다. 예, 실과실 중량 10kg로 가는 거예요. 저희는 계속 이걸 고집했고요. 한 번도 박스 무게 포함해서 나간 적이 없어요. 맞죠?
네.
네. 그 다음에 이제 완충제를 넣고, 하나 어떻게 명함을 넣어야겠지? 명함을 넣을 건데, 명함을 넣고, 자, 잘 들어갔나? 잘 들어갔죠? 동글랑동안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. 그 다음에 손으로 닦으면서 넣어요. 하나하나.
네.
네. 그래서 이게 과수가 몇 개가 덜 들어갔다, 더 들어갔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다 수작업이라는 거. 그리고 인건비도 안 나온다는 사실. <laughs> 맞나요?
네.
된 거야? 자, 아무튼 이렇습니다. 다시 영청.